죽도록 힘든 청소 잊어라. 더러운 타일 사이사이 스윙고고. 팔 아프게 문지를 필요 없는 스윙고고. 알아서 팍팍팍 문질러주는 스윙고고. 비밀은 분당 18,000번 360도 고속 회전. 빙빙빙빙 알아서 자동회전 시켜주는 내구성 강한 모터의 힘. 비교해 보십시오. 내가 수십 번 손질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훨씬 쉽게 스윙 고고가 대신 자동 청소 완료.
세상 좋아졌네요. 대고만 있으면 알아서 빙빙 돌면서 청소해 주니까 너무너무 쉬워요.
욕실에 찌든 때도 스윙 고고가 해결. 녹슬거나 타버린 냄비도 깨끗하게. 우드 필터의 기름때도 빠르고 쉽게. 방충망도 순식간에 때 제거. 아이들 실내와 세탁도 초스피드. IPX 4등급 방수 기능으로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수세미 헤드로 바꾸면 흠집 걱정 없이. 가스레인지 주변은 물론 개수대 청소도 깔끔 청소 오케이. 전자레인지, 회전판 같은 가전제품에 찌들어 붙은 때도 말끔히 싹! 스펀지 헤드로 바꿔 풍성한 거품 청소도 문제없이. 광택 헤드 끼워 가구 광택, 가죽 소파에 윤을 내주고 차량 광택까지 문제없이. 또 있습니다. 스윙고고 전용 세제. 뿌리면 찰싹 달라붙어 때가 줄줄줄 녹아흐르는 초강력 찌든 때 제거 효과. 첫째, 알아서 자동 청소 스윙고고. 더러운 타일의 때를 뽑아내듯 제거. 가스레인지 주변 기름때까지 빙빙빙 돌면서 말끔 반짝반짝. 비밀은 분당 18,000번 360도 고속 회전. 빙빙빙빙 자동회전 모터의 힘. 내가 수십 번 솔질하는 것처럼 스윙 고고가 대신 자동 청소 완료. 우드 필터의 더러운 때를 쉽게 쉽게. 세면대 청소도 손쉽게. 변기 주변도 말끔하게. 하수구 묵은 때도 빠르게. 벽 부착 보관 홀더가 있어 수납도 편리. 둘째, 다양한 헤드로 청소 all kill. 솔 헤드로는 찌든 때란 찌든 때는 다 문질러 초스피드 청소. 수세미 헤드로 바꾸면 흠집 걱정 없이 가스레인지 주변은 물론 개수대 청소도 깔끔 청소 오케이. 냉장고, 전자레인지 등 가전제품이 찌들어 붙은 때도 말끔히 싹! 바닥에 가득한 아이들 낙서도 말끔 깨끗. 스펀지 헤드로 바꿔 풍성한 거품 청소도 문제없이.
광택 헤드 끼워 가구 광택, 가죽 소파에 윤을 내주고 차량 광택까지 문제없이.
헤드가 다양해서 찌든 때 제거도 해주고 흠집 걱정 없이 가전제품이나 가구도 닦고 윤을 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셋째, 스윙고고 전용 세제 파워! 스윙고고 전용 세제 뿌리면 찰싹 달라붙어 때가 줄줄줄 녹아흐르는 초초강력 찌든 때 제거 효과. 여기 폐렴 간균, 황색, 포도상 구균 등 99.9%의 살균 효과, 탈취 효과로 세균, 냄새 걱정까지 싹 없애주는 효과. 청소하기 힘들어하시는 시골 부모님도 손쉬운 청소. 찌든 때 청소 힘들어했던 주부들도 쉽게 쉽게. 청소 서툰 분도 빠르고 쉽게. 혼자 사는 분들에게도 필수템. 청소 힘든 카페, 음식점 주방에서도, 업소 화장실 청소할 때도 손쉽게. IPX 4등급 방수 기능으로 욕실, 주방 사용 아무 걱정 없이 오케이.
기가 막히게 닦아주네요. 39,800원에 청소 걱정 싹 해결되네요.
대한민국 KC인증 마크 획득. 믿을 수 있는 품질. AS도 염려 없이 오케이. 청소왕 스윙고고 본체, 솔헤드, 수세미헤드, 광택헤드, 스펀지헤드, 벽걸이 홀더, 접착 스티커. 여기 찌든 때 전용 스윙고고 전용 세제 대용량 한 통과 스프레이건, 살균, 탈취, 세정력까지 우수한 전용 세제 파우치를 2개 더. 부어만 주면 세탁조 속의 묵은 때가 속 시원하게 다 빠져나오는 기적 효과. 미라클 세탁조 클리너가 하나, 둘, 셋, 넷, 5개 더. 스윙고고 16종 세트 초폭탄가 39,800원. 이 가격에 택배비까지 전액 무료. 잠깐, 2세트 구매 시 2만원 할인된 59,600원에 2세트 구매로 청소 힘들어하는 부모님 댁 보내드리고, 음식점, 카페 운영하는 분도 가게에 한 세트, 집에 한 세트, 2세트 구매로 다양하게 유사품과 꼭 비교해보세요. 16종 초대박 구성인지 아닌지 꼭 확인 필수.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